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참으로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순간순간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오늘 우리가 이루어야 할 일들이 보람있게 잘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께서 여러분을 어려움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승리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을 기뻐하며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며 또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울수록 더욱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의지한 즉 우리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한 발 한 발 앞으로 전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과 관용을 허락해 주시고 또 어떤 환난과 핍박도 이어나갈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미국 몽고메리 인근에서 흑인 대학생들이 인권 차별에 항의하는 집회를 열 때에 기마 경찰들이 무차별적인 폭력 진압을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이 같은 사실을 전해들은 마틴 루터킹 목사를 따르는 수많은 군중들이 흥분을 하여 그들을 향해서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알라바마주 경찰들과 지역 보안관 짐 클라크의 경찰 병력이 이들을 겹겹이 에워싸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일촉즉발의 유혈 충돌이 일어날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한 젊은 흑인 목사가 마이크를 잡고 그들이 부르던 노래에 가사를 바꾸어 선창을 하였습니다. 당신들은 마틴 루터 킹을 사랑합니까? 군중들은 가사에 따라 물론이죠, 주님. 당신들은 마틴 루터 킹을 사랑합니까? 물론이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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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흑인 목사는 남부 기독교 인권운동 지도자들의 이름을 대며 계속 노래를 이끌어 갔습니다. 그러던 중 돌연히 흑인 목사는 당신은 지역 보안관 짐 클라크를 사랑합니까? 하고 도전적인 노래를 불렀습니다.
군중들은 머뭇거렸습니다. 그러나 곧 가사에 따라 이들은 물론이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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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이라고 노래를 완성시켜 나갔습니다. 이어서 제임스 베벨 목사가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짐 클라크를 패배시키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짐, 당신은 내 말을 듣고 있습니까? 우리는 당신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압제자들을 미워하는 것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사랑해서 그들이 변화되도록 해야만 합니다. 훗날 짐 클라크는 자신이 지닌 흑인에 대한 편견과 차별은 잘못된 것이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랑으로 적의 마음을 바꾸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승리가 될 것입니다.
좋은 말을 하고 좋은 댓글을 답시다. 큰 배도 작은 키로 방향이 잡히고 작은 혀가 우리의 인생길을 결정짓곤 합니다. 또한 혀는 곧 불이라 온 산을 불태우기도 하고 절망한 이에게 생명과 사랑의 불을 지펴주기도 합니다. 좋은 말, 좋은 댓글 한마디가 우리에게 행복과 생명과 사랑을 지어가게 할 것입니다.